자, 이제 사람이 토지 위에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손이 번성합니다. 어, 그런데 어, 이 절, 사역으로 이 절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사람의 딸들을 보니 그 여자들이 좋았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모든 사람들을 아내로 취했다. 번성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니 좋았고 취했습니다. 보니까 좋았다, 취했다. 이것이 그 하와의 타락에 반복되는 단어입니다. 하와가 그 열매를 보니까 좋았다. 그리고 그 열매를 취하여 먹었다. 그러니까 하와가 타락했던 타락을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 아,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사람의 그 딸들입니다. 사람의 딸들을 이제 취하여서 그 사이에 난 그 자녀가 거인이 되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여기에 사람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이 무엇을 이야기할까? 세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는 악한 천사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악한 천사를 말하고, 왜냐하면 욥기 일 장 육 절에 보면 천상의 존재를 사람 아들이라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악한 천사와 사람이 만났다 이렇게 그 보는 것도 있습니다. 혹은 어, 왕족과 평민이 만났다 그렇게 보는 것도 있습니다. 혹은 셋의 후손과 가인의 후손으로 보는 것도 있습니다. 어, 과연 어느 것일까요? 근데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나의 영이 사람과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리라. 왜냐하면 그 또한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여기에 여호와의 영과 육체, 육신이 된 사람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과 육신이 된 사람들, 이 육신이라는 것은 육체를 가진 사람을 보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육신이라 할 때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육에 속한 자는 성령의 일을 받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육이라는 것은 단순히 육이 아니라 악한 그 영을, 사람의 악한 경향을 말합니다.
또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는 육신과 영이 싸운다. 그래서 육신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육신과 싸우는 것은 육신을 제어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본성의 악한 가운데 내버려두면 사람은 악한 육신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여호와의 영과 그냥 육신의 것을 따르는 영이 대조되는 것을 볼 때에 여기 하나님의 아들은 여호와의 영을 가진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람의 딸이라는 것은 육신적 영을 가진 사람들과 섞여서 말하자면 영적 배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 특별한 은혜를 받은 이 그, 그 어떤 사람인지 모르지만 그 은혜를 받은 그 사람들이 다시 또 어, 어, 악한 사람들과 섞여서 배교하는 그 시대가 어, 계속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았습니다. 사 절에 그 시대에 땅에 네피림 거인이 있었다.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그들에게서 자식을 낳으니 옛 시대에 유명한 자식이었다. 아주 거인으로서 어, 하나님의 그, 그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어, 세, 세상적인 그런 여성들과 결혼해서 그 거인들을 낳으면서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그것이 오 절, 육 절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한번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보시니 사람의 악이 땅에 번성하고 그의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뿐이었다. 여호와께서 후회하시니 사람을 땅에 지으셨던 것에 대해 그리고 마음에 비통했다. 여호와께서 보시니 악이 번성했다. 사람의 모든 계획, 계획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어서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는 그런 것처럼 사람이 스스로 계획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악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니 악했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과 아주 대조되죠. 창세기 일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창조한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것이 점점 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서 여호와께서는 마음의 후회와 비통함이 있습니다.
어, 그 사람의 악에 대한 여호와의 반응이 바로 비통하다는 것입니다. 이 비통하다는 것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에서 수고한다는 말과 어원이 같습니다. 아담이 땅에서 수고하여야 먹으리라. 또 하와가 수고하며 고통 가운데 아이를 낳을 것이다. 이렇게 했고, 오 장 이십구 절에서는 노아의 아버지가 나의 수고하는 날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셨다고 합니다. 자, 사람의 그 악 때문에 사람도 수고와 고통을 당하지만 사람의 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수고와 고통을 당하십니다. 내가 창조한 인간이 이런 인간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고통스럽고 근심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 절에서 옛적에 이스라엘이 성령을 근심케 함으로 하나님께서 치셨다고 합니다. 성령을 근심케 비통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감정도 없는 그냥 무미건조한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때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는 것으로 사람의 의지가 움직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슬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 슬픔으로 끝나지 않고 대책을 세우십니다. 우리 칠 절 같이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토지의 얼굴로부터 멸망시키리라. 사람으로부터 육축까지, 기는 것까지, 하늘의 새까지. 왜냐하면 내가 후회하기 때문에 그들을 지은 것을 토지의 얼굴에서 썰어버린다. 지면 땅 위로부터 사람을 다 썰어버리려고 하십니다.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가인은 토지의 얼굴에서 쫓겨났습니다. 토지라는 것은 그 개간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개간할 수 있는 그런, 개간하여서 경작하는 그런 그, 경작할 수 있는 그 땅을 갖다가 토지라 합니다. 가인은 토지로부터 쫓겨나서 땅에서 그냥 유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인의 아버지 아담은 에덴의 아름다운 동산에서 쫓겨나서 토지로 쫓겨났습니다. 계속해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의 친교로부터, 친교의 땅으로부터 쫓겨나고 그 땅은 이, 이 지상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개간된 토지에서 있던 가인은 거기서부터 쫓겨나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 상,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람을 이제 더 이 땅으로부터 없애버릴 생각을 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 창조를 뒤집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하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점점 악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십니다. 그 축복을 이제 뒤집고 있습니다. 사람의 계획. 계획이란 말은 야차르인데 이 오 절에 나오는 것은 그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손으로 빚어 만들으셨다는 그것과 같은 말입니다. 또 칠 장 일 절에 내가 창조한 사람, 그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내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거기에 쓰인 말이고, 또 칠 절에 어, 어, 내가 창조한 사람을, 여기 창조한이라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만들고 있듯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 본문에 일 장 일 절, 일 장 이십육 절, 이 장 칠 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그 창조하신 것을 이제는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을 이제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노아에게는 다르게 했습니다. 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의 눈앞에 은혜를 발견했다. 이 은혜라는 것은 윗사람에게 간청하거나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이나 십팔 장에 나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했다는 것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려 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자, 이 지금 창세기 스토리는 아담으로부터 쫓겨나는 이야기입니다. 행복으로부터 쫓겨나고, 그래도 어, 개간된 토지로부터 그 카인은 또 쫓겨나고, 또 사람을 다 멸망시키는 그, 그 비극적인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가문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자, 노아 자신이 어떤 특별한 어려움이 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여호와의 눈앞에 은혜를 발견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 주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 때문에 노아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그 비극, 사람의 죄와 심판의 이야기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결정 때문에 한 가문을 남겨주셔서 새로운 은혜의 가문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과 섞지 말라고 합니다. 세상과 합하여서 하지 말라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읍시다. 육 장 십사 절 십육 절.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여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우리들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우리들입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같이 하지 말라. 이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것은 신명기에서 이게 씨를, 종류가 다른 씨를 한 밭에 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종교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불신자들 세계 속에 같이 살고 있지만 그들과 섞어서는 안 됩니다. 같은 직장에 살고 심지어 프로젝트도 같이 하고, 네, 어, 다른 그, 어, 경쟁회사와는 다르게 우리 회사 사람들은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이 회사를 일으키기 위해서 일합니다. 그렇지만 영적으로서는 우리는 섞고 우리의 가치관을 섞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여기는 그 결혼에 대해서 또 쓰이는 말씀입니다. 멍에를 같이 하자는 것이 우리말로는 멍에를 같이 하자는 것이지만 원래 뜻은 이종교배를 하다는 것입니다. 성도와 어, 불신자가 함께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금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이종교배를 다른 종류, 종류가 다른 그 식물끼리, 예, 그 동물끼리 이렇게 교배시키는 것을, 그래서 어떤 종을 만든 걸 금했듯이 우리 그 믿는 자들은 종이 다른 것입니다. 씨가 다른 것입니다.
믿음의 후손의 믿음의 씨이기 때문에 우리의 거룩한 씨를 세상과 섞지 말고 정말 결혼에 있어서도 거룩한 성도들끼리 결혼하시고 또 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그 가치관을 섞지 않고 우리는 구분되어 살아가도록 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비통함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고통당하시는, 아담이 고통하며 수고해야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하와도 생명을 번성하기 위해서 출산의 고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도 사람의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비통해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 한 사람을, 한 가문을 선택해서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때 비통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어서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비통해 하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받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당하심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태어나실 때 그 이름을 예수라 하리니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는, 죄로부터 해방하신 그 은혜는 하나님의 비통함과 하나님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고통의 대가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은 공짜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렇지만은 공짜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 쪽에서는 하나님 아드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저주받고 하나님부터 미움받는 그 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맙시다. 우리는 이 땅 전체가 버려지는 가운데서 구원받은 가문입니다. 다 구, 전체 흐름이 멸망을 향해서 나아가는 가운데서, 버려지는 땅에서, 멸망하는 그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육신의 욕심을 제어하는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 정치도 바꾸고 경제도 바꾸고 참 당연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의 노력의 결과가 이 땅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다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 그 한도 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우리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에서는 세상 전체는 불심판으로 나아간다고 합니다.
노아의 시대에, 노아의 시대에 세상 전체는 결국 악한 경향으로 나아가서 물로 심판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제 불로 심판, 어, 물로는 심판하지 않지만 불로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경제도, 정치도, 이 나라도 결국은 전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구원해 주셔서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생각이 세상 전체의 한 부분으로 생각한다면 그때부터 타락이 시작됩니다. 세상 전체, 전체 속에서 이 세상, 그 세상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도 세상 전체의 부품인 것처럼 한 부분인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냥 이 문화에 압도돼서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이 도도한 그 문화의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다 바꿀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아니다 해도 이런 성적인 타락 어떻게 막겠습니까? 동성애 어떻게 막겠습니까? 우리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잘못됐다고 말하고 또 법도 바꾸고 우리로서는 정직하게 살아갑니다. 우리로서는 하나님 주신 거룩한 그 도덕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이 세상 전체를 우리가 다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꾸로입니다. 우리가 노력해도 일시적으로 우리 살아있을 동안에 또 우리 교회가 힘껏 주님께 충성할 때 우리 교회 주위에 있는 그 문화를 바꾸고 우리 가정을 바꾸고 새롭게 삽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전체는 불로 태워지면서 새롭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세상 역사에 대해서 비관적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비관은 어, 세상적인 논리와는 다릅니다. 이 세상 전체는 멸망을 나아간다는 비관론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어서 하나의 새로운 국가, 하나의 새로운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노아처럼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관론자들입니다. 세상 전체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비관론자들이지만 그러나 우리 삶에 대해서는 우리 궁극적으로 낙관론자입니다. 어쩌면 맹목적인 낙관론자들입니다. 우리 삶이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돼서 모든 게 잘 풀려갈 거다. 그런 거는 모릅니다. 하나님 알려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분명합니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우리들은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셨듯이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는 것은 압니다.
은혜를 한번 주신 것, 은혜를 다른 말로 하면 언약이죠. 언약적 사랑으로 우리와 관계를 맺어주셨습니다. 한번 관계를 맺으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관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는 계속 있습니다. 이 은혜 때문에, 언약의 하나님 때문에 성도는 항상 낙관적입니다. 세상 전체에 대한 비관론가 그렇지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의 삶에 대한 낙관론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 가운데 아주 독특한 위치를 가지게 합니다. 세상에 대해서 비관론자이기 때문에 훨씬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전부이고 이 세상 흘러가는 것이 전부이고 우리 삶을 다 결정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너무나 좌절하고 절망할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비관론이라는 것은 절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 여유를 갖게 합니다. 수많은 악이 일어난 걸 보더라도 그 때문에 그냥 주저앉지 않습니다. 노아 홍수로 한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그 세상 다시 불로 깨끗하게 할 것을 알기 때문에 세상과 어느 정도 거리를 주고 여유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노력하고 투표도 하고 시위도 하고 하지만은 이 세상의 부패 때문에 그냥 그것이 완전 우리를 절망시켜가지고 우울해가지고 뭐 살지 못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좀 세상 사람에 대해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이 불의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이 불의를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이런 그 초연성, 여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종말의 승리에 대한 확신에서 옵니다. 이 세상 지금 삶의 순간은 지나감이라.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도 형제들아, 너희는 이 땅에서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들처럼 하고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처럼 하며 돈이 많아가지고 물건을 많이 사는 자들은 사지 않는 자처럼 하며 기쁨에 대해서도 이 기쁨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조금 어, 절제된 기쁨을 가지는 것이고 고통에 대해서도 그 고통은 그 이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음 주께서 은혜를 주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시기 때문에 절대적 슬픔을 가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이 갖는 만큼 불필요한 짐을 우리는 갖지 않습니다.
세상을 상대적으로 보기 때문에 좀 가볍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벼움은 불의를 행하거나 또 게으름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대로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비록 이 세상 전체를 우리가 바꾸지 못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책하지 않으십니다. 왜 너 대한민국 전체를 그렇게 바꾸지 못했냐? 왜 너 직장 전체를 바꾸지 못했냐? 그렇게 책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만큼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하십니다. 고대 노예들은, 노예 그리스도인들은 노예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하면서 별로 재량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너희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듯 하라. 외모로 보지 않은 하나님께서 너희 상을 갚아주리라고 약속했습니다. 바로 이런 세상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여유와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기 때문에 그 나라 백성으로 그 새로운 문화를 가지고 살아가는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삶의 활력과 또 재미가 있습니다. 바로 그 가운데 문화가 쌓이고 우리의 그 전통이 쌓이고 그것이 다음 세대로 물려지면서 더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어, 성취한 게 많다 하지 않을지라도 주께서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그 나라로 받아들여 줄 것입니다. 지난주 유 교수님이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꼭 큰 성과를 낸다는 자신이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될 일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는 항상 동시에 우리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은사를 내려주십니다. 주께 주신 은사, 그것을 갖다가 숨겨두지 않고 계속 부지런히 부지런히 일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떨 때는 정말 종교개혁 시대처럼 그 어둠의 시대에 또 새롭게 교회가 피어나고 문화가 피어나는 시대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수고하더라도 그냥 너무나 세상의 배교가 심해가지고 세상에 큰 빛을 못, 발휘 못하고 간다 하더라도 주께서는 우리의 수고를 아십니다. 성도는 성공 가능성 때문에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그 마더 테레사가 그 말을 했다는데 어, God did not call me to be successful, but to be faithful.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공하도록 부르신 게 아니라 faithful, 신실하도록 불러주셨다. 그 신실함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합시다. 여호와의 관점을 가집시다. 여호와의 보시기에 사람의 악이 세상에 번성한다는 이 사실. 아마 여러분이 기업에 들어가시면 그 기업의 이데올로기는 자기 기업이 온 세상을 바꿀 것처럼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기업일 것을 홍보할 겁니다. 그에 대해서 일일이 대꾸할 필요는 없죠. 그렇지만 그 기업도 악에서 움직인다는 그 사실을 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으로 주셨다는 그 사실, 사람들이 악한 계획을 잘 관찰하고 그냥 어, 순진하게 그 악한 생각에 그냥 그런 줄 알고 딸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의 악을 잘 보고 그 세상의 악에 대해서 비통하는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는 비판적인 의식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악에 넘어가지 않으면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면서 주께서 주시는 은혜 주시는 만큼 세상에 영향을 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또 명령도 주십니다. 그 소명 가운데 하나님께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참 큰 열매를 얻어서 정말 재정적으로 풍요롭게 되고 참 조직도 크게 만들고 그렇게 되어도 감사할 것이고, 그렇게 크게 안 된다 하더라도 우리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갔다면 우리는 만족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삶에 자족하면서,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께 주신 사명은 넉넉히 다 이룰 수 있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양합시다.